여보세요?
인성아, 형님이다. 잘 있었나?
어, 웬일이야?
웬일이게? 니 보고 싶어서 했지 임마. 우리 1만 명 내가 들었나?
어.
니 반응이 억울로. 안 기쁘나? 고기 앞 썰로 갈까?
내가 오늘은 바쁜데?
정말 바쁜 척 오지네 이거. 못생긴 게. 잠깐만 잠깐만. 니 지금 짜나? 이 새끼가. 그래 기억하지? 우리 1년 전에 우리 운동장 없어가지고 맨땅에서 맨날 축구하고 임마. 우리 앞으로 열심히 해가지고 2만 명 가자. 알겠지?
글쎄.
글쎄. 임마 이거 남자네 이거. 그래 100만 가자 임마 우리. 남자새끼 울지 말고 임마. 또 끝이래. 끊는다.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psa 1만 명 구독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PSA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벤트와 함께 페널티킥 강좌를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됐나?
됐다.
가자.
가자.
중원에서 많은 역할을 기성용 슛! 골!
경기는 끝납니다. 골! 홍명보!
감당 되겠나? 씨. 그냥 넣어줄게 임마. 손일병 오른쪽으로 찬다. 알아서 해라.
와, 역시 박반장님.
와, 새끼 좋단다. 자, 오늘은 페널티킥 강좌를 제가 해드릴 건데요. 방금 보셨듯이 사람마다 차는 유형과 개성이 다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차야지 정답이다 라는 거 없습니다. 그냥 그렇게 찼을 때 골이 들어가면 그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 근데 보다 더 높은 확률로 골 넣을 수 있는 방법, 비법 5가지를 제가 오늘 최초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볼의 세기입니다. 볼이 강하면 강할수록 들어갈 확률이 높아져요. 왜냐하면 볼이 강하면 내가 방향이 혹시 읽혔을지라도 맞고 들어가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보세요. 방향 읽혔을지라도 이 맞고 들어가요. 근데 볼이 약하잖아요. 그러면 골키퍼를 완벽하게 속여야 돼요. 근데 그게 쉽지가 않죠. 타이밍을 뺏고 방향을 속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근데 볼이 약하면 들어갈 확률이 낮아진다. 알겠죠? 이게 바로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방향 설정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사전 연습할 때 확실한 방향을 설정하고 연습을 하셔야 돼요. 왼쪽이면 왼쪽, 오른쪽이면 오른쪽. 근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제 PK 왼쪽으로 연습을 하다가 PK가 실제로 경기장에서 난 거예요. 근데 골키퍼가 막 이제 기를 죽이려고 막 액션을 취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기가 죽어가지고 왼쪽으로 연습했는데 내가 왼쪽으로 넣을 수 있을까? 라는 갑자기 그런 불안감이 생겨가지고 순간 방향을 바꿔버려요. 오른쪽 찬다고 이게 오른쪽으로 들어갈 확률이 높아질까요? 아니에요. 왜냐하면 보세요. PK 상황은 극도의 긴장감으로 찬 상황이기 때문에 연습한 대로 차도 그 구석으로 넣기가 힘들어요. 근데 갑자기 그 방향만 바꾼다고 하더라도 내가 연습도 안 했는데 그 감각이 그 긴장한 상태에서 감각이 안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긴장해서 밖으로 차기도 하고 아예 이렇게 밖으로 차기도 하고 골대에 맞거나 훨씬 더 방향을 바꾸게 되면 들어갈 확률이 낮아져요. 그래서 확실한 왼쪽이면 왼쪽 방향 설정하고 연습을 한 다음에 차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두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는 바로 코스 설정입니다. 자, 어떤 선수가 PK를 잘 차냐면 골키퍼의 몸과 손에 닿지 않게 차는 선수가 잘 차는 거예요. 왜냐하면 닿는 순간 막힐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땅볼 코스 아니면 하단, 상단 코스로 차야 돼요. 자, 보세요. 자, 어떤 선수가 PK를 많이 막히냐면 허리 높이로 차는 선수. 왜? 골키퍼 터치하기, 손 닿기 제일 좋거든요. 근데 땅볼로 차잖아요. 땅볼로 차면 눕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손 닿기가 어려워져요. 볼이 더 빠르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리고 땅볼 아니면 상단으로 차셔야지만이 훨씬 더 골키퍼 입장에서는 막기가 어렵다. 왜? 손 터치하기가, 손 닿기가 어려우니까. 아시겠죠? 이게 바로 세 번째입니다. 자, 네 번째는 바로 속임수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왼쪽으로 연습을 많이 했어요. 근데 경기 때 내가 왼쪽으로 찬다고 차버리면 골키퍼 입장은 방향을 읽기가 쉽겠죠. 그래서 골 넣을 확률이 낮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골키퍼를 속이는 동작이 필요해요. 그래서 골키퍼를 속임수를 통해서 타이밍을 뺏기도 하고 방향을 완전하게 속이기도 하죠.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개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 방법이 다 달라요. 뭐 포그바처럼 천천히 가가지고 뭐 타이밍을 뺏기도 하고.
순간 점프 뛰어서 차는 사람도 있고 다 다르지만 지금 제가 가르쳐드릴 방법은 제가 많이 썼던 방법이고 실제로 선수들이 많이 쓰는 방법이에요. 자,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골키퍼 입장은요, 미리 찰 때 예측을 해서 다이빙을 떠요. 왜냐하면 볼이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예측을 미리 해서 뜨지 않으면 막기가 엄청 힘들거든요. 그래서 예측을 하는데 어떻게 예측을 많이 하냐, 노련한 골키퍼들은 이 디딤발의 방향을 보고 차는 방향을 이제 예측을 해요. 자, 보세요. 이제 정면을 놓고 봤을 때 디딤발 발끝대로 이제 차잖아요. 근데 왼쪽으로 나왔다. 그러면 골키퍼들은 이제 왼쪽으로 뛸 확률이 이제 높겠죠. 그 순간 발목으로 틀어서 반대 오른쪽으로 차는 거예요. 또 반대로 내가 발끝 방향을 오른쪽으로 뒀다. 순간 발목만 틀어서 왼쪽 인사이드로 넣는 골키퍼를 속이는 동작들을 이 두 가지를 많이 써요. 그래서 제가 한번 실제로 보여드리고 이 다섯 번째로 넘어갈게요. 자, 디딤발의 발끝 방향에 따라서 어느 정도 방향이 예측이 돼요. 그때 그 순간 발목만 꺾어서 반대로 차버리는 거예요. 알겠죠? 이게 첫 번째고, 자, 두 번째 속이는 동작은 이제 발끝 방향을 아예 오른쪽으로 두는 거예요. 그러면 인사이드로 잘 확률이 높겠죠. 이쪽으로 발끝을 뒀을 때 순간 발목을 틀어서 반대로 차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골키퍼를 속이는 동작이 되는 거죠. 알겠죠? 이게 바로 네 번째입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바로 자신감이에요. 자, PK는 골키퍼와 나와의 심리전이고 이제 기싸움이거든요. 근데 자신이 없으면 볼이 이상하게 막 약해지고 이상하게 막 이제 정면으로 가게 되고 그래요. 그래서 절대 나는 무조건 넣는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차는 게 중요합니다. 골키퍼가 아무리 보세요, 저런 액션을 취하고 있어도 괜찮아요. 네, 상관없어요. 무조건 난 넣는다 라는 마인드 컨트롤 하시면서, 자, 자신 있게 막아봐라. 자신 있게. 알겠죠? 마지막 다섯 번째 자신감이 제일 중요하니까 꼭 자신감을 가지시고 연습을 많이 하시면 보다 나은 PK로 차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방금 배운 페널티킥으로 저희가 1만 명 구독자 이벤트 2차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와우.
와우.
자, 제가 넣으면 구독자님들에게 이제 선물을 드릴 거고, 손조기가 막으면 손조기가 다 드릴 거예요. 네, 진짜로.
진짜요. 오케이.
그럴 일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알겠죠? 한번 진행해 볼게요. 제가 세 번 찰 거니까 세 번 잘 막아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시죠.
네.
자, 첫 번째는 흰 색깔 스타킹 5켤레를 걸고 차보겠습니다. 자, 고도의 심리전. 자, 두 번째는 뭐였지?
이상.
문화상품권 3장.
구독자님 죄송합니다. 이상 가져가겠습니다.
자, 손조기호 문상 드려야 되니까 제가 방향 알려주고 잘게요. 자, 왼쪽으로 살게요. 왼쪽.
오케이.
왼쪽. 알려줬어, 나는.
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psa 공식 유니폼. 자, 로고가 담겨져 있는 psa 유니폼. 마지막 세 번째 걸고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까지 이제 유니폼까지 이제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는 걸로 저희가 하고, 부족하지만 저 광주나 부산 시작으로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또 노력하는 PSA가 되겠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댓글로 이제 추첨을 통해서 이제 상품을 드릴 예정입니다. 알겠죠?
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성아, 강태인입니다. <laughs> 아우.
형 울어요? 괜찮아요?